어, 이제 인성을 보면 인성의 역할 같은 경우는 일단 나를 생해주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오행적으로 수, 수일간이라고 보면은 그 금이 금생수로 해가지고 나를 생해주는 존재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일간을 생해주는 오행이 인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나를 생, 나, 생이라는 건 낳아주고 키워주고 길러주는 이런 역할이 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나에게 어떤 그 보살핌을 주는 형태가 되니까 이 인성이 엄마가 되고요. 남녀 모두 엄마. 그래서 엄마가 되고 또는 엄마의 그런 형제간들이 되는 거고, 어, 그런 게 되는 거고, 어, 그리고 이게 나에게, 어, 지식을 계속 주잖아요. 나에게 지식을 주고, 엄마는 나에게 그 지식을 주고 가르침을 주고 이런 형태가 되고, 또 내가 이 식상으로 움직이려고 행동을 하려고 할 때 인성으로서 극 제어를 해주는 그런 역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인성은 지식이 돼요. 지식. 어, 지식, 그 다음에 학업 이런 게 되는 거예요. 학업. 어, 학업 능력 이런 게 되는 거죠. 이것도 다 안 보이는 거죠. 아까 무형이라고 했잖아요. 지식, 학업 능력, 그런 공부 이런 것도 돼요. 공부. 음. 그리고 내 식상, 내, 내가 움직이고 활동하려고 하는 손, 발 이런 활동 능력을 극으로 어, 그 컨트롤하는 그런 기간이 되다 보니까 이게 내가 이게 주먹이 나가려고 하는데 이거를 머리로 잡는 거예요. 인성으로. 그러니까 극을 해가지고 잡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도덕성이 돼요. 도덕성. 어, 그리고 생각, 어, 필터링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식상으로 이 말을 탁 뱉으려고 하는데 이 인성으로 바로 딱 극으로 해가지고 잡아주는 거죠. 식상을. 그래서 인성은 나의 그런 활동성 그리고 언행 이런 것들을 모두 어, 조율해주고 컨트롤해주는 그런 기능이 돼요. 그래서 어, 이 인성 같은 경우 그 이 인성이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좀 사람이 좀 경솔할 수가 있겠죠. 근데 만약에 이 관성도 없고 인성도 없다 그러면은 어, 나를 이렇게 룰 안에 이렇게 좀 가둬놓고 어, 이렇게 감시하고 이게 법 이런 거를 신경 쓰게 만드는 건데 이것도 없고 이 도덕성도 없다 그러면은 이 식신 생재 이렇게 가버리면 사람이 좀 진짜 막 나가겠죠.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어, 이제 조금 오로지 그런 물질적으로만 가는 거예요, 사람이. 이러면은 인간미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이 비겁이랑 식상만 있을 경우. 오로지 이 식신이랑 어, 이게 그, 어, 이 정신적으로 발달이 안 돼 있고 오로지 보이고 물질적으로 잡히고 만져지고 이런 쪽으로밖에 가, 안 가기 때문에 사람이 조금 인색합니다, 사람이. 음, 그리고 이게 인성은 그래서 그런 도덕성과 어, 그런 인간미, 이런 공부, 학업 능력, 어, 이런 걸 많이 뜻하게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 학업 능력이기 때문에 이 인성이 어, 이 관성과 조화를 잘 이루면은 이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는 능력이 되고, 그 다음에 관성이 있으면 이게 합격 능력이 되기 때문에 이 높은 고시 이런 거를 하려면 관성과 인성이 어, 이게 사주내에 음, 사주내에 잘 이렇게 조화를 하고 있으면은 음, 잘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이게 바로 이 큰 국가 조직의 인성 학업 능력까지 있으니까 이러면 뭐 그냥 그, 어, 고시 이런 게 되는 거예요. 고시 인사, 인사형까지 있으니까 어떤 이렇게 되면은 법무 이렇게 되는 거죠. 법무, 어, 법무, 법무나 어떤 사법 이런 쪽으로 하는 사법 이런 쪽으로, 어, 이런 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인성과 그래서 관성, 인성적인 관성적인 삶, 인성과 관성적인 삶은 음, 공부를 하고 학교를 가서 어, 그런 정식적인 그런 직장 조직 생활 이런 명예를 중시해서 살아가는 형태고, 식신생재는 내가 행동하고 움직여가지고 발로 뛰어가지고 어, 시장 마켓에서 이 그 돈을 물질을 벌어들이는 그런 환경이고, 그래서 완전히 관인 소통의 삶이랑 식신생재랑 삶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이, 이 인성이 이제 있, 있고 없고 논리가 좀 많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 인성이 있다 없다는 엄마, 나를 조절하고 컨트롤해 줄 수 있는 엄마가 있다 없나 이렇게 되는 거니까, 나를 보살펴주는 좀, 음, 보살핌 아래 그런 사, 어, 성장 그런 시기가 없던 것처럼 사람이 어려운 일이 발생을 하고 좀 내가 장애물을 만났을 때 이게 정신적으로 굉장히 혼란이 많이 오게 돼요. 좀 이, 어, 인성 같은 경우는 생각, 아이디어 이런 쪽으로도 전략성 이런 것도 많이 뜻하기 때문에 그런 게 좀 많이 부족하게 되는 거고, 어, 그래서 좀 경솔한 판단이나 행동 이런 걸 많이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어떤 사업을 할 때도, 어, 인간관계를 할 때도, 어, 이런 게 다 이 인성이 없으면 좀 인생 굴곡이 좀 심해지게 되는 거예요. 인성이 없으면은. 어, 인성이 그래서, 어, 사주의 좀 핵심의 요소가 되긴 해요. 인성이. 왜냐면은 나를 또 생해주고 식상을 극해주고 또 이, 이 재성을 인성에 담아서 보존 지킬 수 있는 그런 게 되는 거거든요. 어, 이거는 이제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인성은 이제 또 부동산 문서 형태, 아이디어 이런 걸 뜻하기 때문에 이 문서, 그러니까, 어, 돈이 현금이 많이 쌓이면은 이거를 현금을 이 문서 형태로 지키잖아요. 그래서 인성이 어떤 금고 역할을 해줘요. 금고.
어, 그리고 이 식상, 이, 어, 일간은 내가 돼가지고 이 식상으로 또 베풀고 봉사하고 이런 특, 특징이 있거든요, 이 식상이. 근데 그거를 내가 이제 봉사하고 베풀고 이런 거를 또 적당히 하거나 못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컨트롤 능력이 있기 때문에, 말이 좋아서 봉사하고 베푸는 거지, 이거 잘못하면은 이게 그, 어, 다 날려먹고 까먹고 이런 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인성은 어, 내가 이제 그 뭐냐 투자나 이런 걸 할 때도 그거를 신중하게 판단하고 어, 실수하지 않게 해주는 조절 역할이 되는 거죠, 인성은. 그래서 인성이 있다 없다가 어, 사람을 좀 이렇게 무난하게 이렇게 흘러갈 수 있게 하는 거고, 인성이 있다면, 인성이 없다면 좀 항상 이렇게 흘러가요, 인생 자체가. 현금도 그렇고 인간관계도 그렇고 직장 환경이나 조직생활 이런 게 좀 다 좀 부조화스러워요, 인성이 없으면은. 그리고 이제 이, 에, 그 인성은 내 활동 손발을 이제 제어하고 묶어놓는 그런 역할을 하니까, 이게 그 엉덩이를 오래 책상에 의자에 붙여놓고 공부할 수 있게 브레이크를 자꾸 걸어주는 거예요. 브레이크. 그러니까 이 관성은 폴리스라면 이 인성은 좀 신호등이 되고, 어, 그런 역할을 좀 해주는 거고, 쪽으로 가려면 이 인성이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인성이 없으면 이제 문창귀인이라고 있거든요. 문창귀. 귀인. 문창귀인이 있는데, 이 문창귀인이 있으면, 어, 이 인성을 대신해요. 공부 쪽으로만. 공부 쪽으로만 이 문창귀인이 사주에 있다 그러면은, 어, 인성을 대신해서 공부를 좀 잘하죠. 그리고 이게 공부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자격증 공부, 어, 이런 기타 이제 그런 전문 자격증 이런 분야는 편인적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고시성이나, 어, 그런 국가공직이나 어떤 대기업 시험 뭐 이런 쪽으로 이제 그 고학력자가 되려면은, 어, 정인이에요, 정인. 어, 그러니까 이 편인은 약간 기술자 이런 느낌이고, 이 정인은 이제 학자 이런 쪽으로 가기 때문에, 에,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인성이 있다는 거는 생각이 깊고, 어, 경솔, 경고망동하게 안 움직이는 사람, 도덕성과, 어, 인간미가 갖춰지는 사람 이런 걸 의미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좀 전략적이고 지략적인 면이 굉장히 좀, 어, 장착 탑재돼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머리, 그래서 이제 머리를 쓸 줄 아는 사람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머리를 쓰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게 이제 또 자동차로 친다면은, 예, 이 식상은 악셀이에요. 악셀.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 거고, 이 인성은 이 악셀을 밟고 앞으로 나가는 걸 이렇게 극을 해가지고 제어하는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이 인성이 있다는 거는 브레이크가 되는 거예요. 내가, 어, 적당히 움직이고 활동할 수 있게 이제 자꾸 이게 제어를 해주는 거죠. 뭔가 이게 장애물이 생기면, 어, 속도를 줄이고 돌아서 가든지 넘어서 가든지 어떤 다른 생각을 해낼 수 있게 예, 그런 조절 역할을 해주는 거고, 이 인성, 이 식상은 무조건 그냥 앞으로 그냥 나가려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 식상이 없어도 사람이 좀 답답할 수가 있고, 인성이 너무 많으면은 계속 이게 가려고만 하면 툭툭툭 끊기니까 인성이 또 너무 많아도 안 좋아요. 그래서 다 어느 정도 적당히 있어야 되겠죠. 식상이 많고 인성도 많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이제 엄청 생각도 많이 하고 또 행동도 신중하게 또 많이 하고, 그러니까 두 가지 다 속성이 있는 거죠. 그럼 뭐 학자로 가는 거죠. 생각, 공부, 지식을 엄청 많이 습득하고 또 엄청 많이 베푸는 사람으로 가니까, 이걸 가르치는 사람으로 가니까 학자로 가는 거죠. 학자나 교육이나 어, 어학으로 가는 거죠. 어학. 직업적으로 어학이나 교육 이렇게 되는 거죠. 교육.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어학, 교육. 인성이 없다는 거는 내가 이거를 혀를 털려고 하는데 이게 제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말이 나가버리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인간이 말을 많이 하면 무조건 적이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 많은 인간들은 항상 그 시비구설수가 많이 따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식상이 많은 사람들은 항상 그 시비구설수를 따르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인성이 딱 탑재돼 있으면 이 혓바닥을 계속 제어해 주니까 그런 시비구설수가 어 이제 많이 이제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올해 같은 경우 여기 경금일간이다, 경금일간, 어, 경자일주다 뭐 이런데 올해 보면 또 자수 운에서 또 자수 하나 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 식상이 두 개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어, 자체적으로 경자일주나 뭐 이 경금일간들이 인성이 없다, 사주에 인성이 없어 아무데도. 그러면은 대운에서도 없어. 대운에서라도 있으면 그래도 좀 제어가 걸리는, 대운에도 없어. 그러면은 자수 바로 들어오니까 계속 그런 인간 마찰이나 구설수가 많이 생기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그 좀 전에 관성에서 한 것처럼 이 관성은 직장, 조직, 스폰서, 팬, 어, 그런, 어, 조직 생활이 되는데, 그 조직 생활로부터 내가 일을 열심히 하면은 이 인성으로 나를 이렇게 혜택 보상을 주는 통로가 되다 보니까, 이 인성이 있으면, 이 관인이 있으면 그 인덕이나 사람 복이 좀 환경덕이나 이런 게 잘 따르게 돼요, 기본적으로. 이 관성이 있거나 인성이 있으면. 근데 둘 다 없다 그러면은 인복이나 그런 환경덕 이런 게 잘 안 따르게 되는 거예요. 오로지 이게 자기 실력과 능력으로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식신생재 이렇게. 근데 이게 관성과 인성이 잘 있으면 그, 어, 인복이 잘 따르게 되는 거죠. 인성이 하나만 있어도, 인성이 있어도, 어, 인복이나 환경덕이 좀 잘 따르게 되는 거고, 관성이 있어도 인덕이 환경복이 잘 따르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성은 인덕이나, 어, 이런 환경복, 어, 이런 걸 의미를 한다는 거죠. 왜냐면은 사람이 좀 도덕적이고 자기가 할 말 안 할 말 좀 잘하면서 이렇게 바르게 정직하게 살아가다 보면 당연히 사람들이 좋아하겠죠. 이렇게 식상으로 땡땡땡땡 거리는 사람은 당연히 인복, 인복이 안 따르겠죠. 그런 논리로 생각하면 돼요. 간단해요.
인생을 대입해보면 사주에는 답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 인성은 이 여성 같은 경우에는 남자한테 그 사랑받는 통로가 되니까 이 굉장히 이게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거고, 남성 같은 경우에도 이 직장으로부터 어떤 승진이나 그런, 음, 봉급 이런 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인성이, 관성은 있는데 인성 없다 그러면은 뭐 다른 사람들은 삼 년 만에 진급하는데 인성이 없으면 막 오 년 이렇게 육 년 이렇게 넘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인성이 없으면. 왜냐면은 직장으로부터 그런 보상을 안 따르는 거니까. 근데 관성이 있으면은 어, 직, 다닐 수 있는 직장이 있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죠. 또 뭐냐, 이, 어, 여성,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 관성이 있으면 남자는 있는데 이 남자가 인성으로 사랑 안 주는 거니까 뭐 다른 그 친구나 뭐 동생들은 뭐 남편이 가끔가다 꽃도 사오고 선물도 사오고 막 이렇게 이벤트도 해주고 막 이렇게 해주는데 돈봉투도 주고 용돈이야. 근데 인성이 없으면 이 남자애들이 그냥 쌩 까는 거예요. 뭐 기념일도 쌩 까고 뭐 이거 다 이게 무시해버리고 이런 사랑이 잘 안 따르는 거죠. 그러면 쌩 까는 이유가 있겠죠. 인성이 없으면 또 여성이 이 식상으로 이 그 혀로 이 관성을 때려잡잖아요. 살바하게. 그러면 남자가 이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걸 인성을 소통 안 해주는 거예요. <laughs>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laughs> 보면은 재밌다니까. 이 여성분들이 이 인성, 인성이 없으면 이 남자한테 사랑을 못 받잖아요. 그러면 이 식상을 써가지고 이 남자를 이렇게 자극을 한다고. 그러면 남자가 또 열받아. 그러면은 이, 또 이걸 안 해줘. 열받으니까. 그러니까 계속 그런, <laughs> 그런 틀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직장도 이게 그 인성이 없으면 또 직장 이게 그 동료나 상관한테 또 식상으로 혓바닥으로 또, 어, 조져버리니까 이 직장에서도 아유 쟤 뭐야 그 승진도 안 시켜주고 이렇게 월급도 안 올려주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인성이 또 자, 작용이 안 되는 거지. 그런 식으로 그 사주는 인간의 살아가는 거에 이렇게 매치를 계속 시켜보면 이해가 빨라요. 이게 그 공부만 해보면 그래서 답이 안 나와요. 그래서 계속 실전도 해보는 게 중요하고 인간의, 인간의 삶에 딱 계속 적용을 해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 인성이 없다 그러면은 사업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사업하는 사람, 사업하는 사람들도 영향이 커요. 그러니까 이, 어, 나의 행동이나 움직임 이런 거를 조절해주고 컨트롤해줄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그런, 어, 역할을 해주는 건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그 얘는 유비고 일간 나는 유비예요. 유비, 유비고, 어, 여기 인성은 제갈량이에요. 여러분 공명 아시죠? 공명, 제갈량. 어, 제갈량이기 때문에 이 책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삽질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책사가 없는 유비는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에, 인성이 없는 사람은 사업을 할 때도 이 기복이 엄청 심하게 하는 거예요. 한번 크게 잘 됐다가 한번 말아먹었다 이렇게.
음, 인성이 그래 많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인성이 없다는 거는 그 현금이 돌아, 들어왔을 때 저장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금방 또 까먹고 날려먹을 수 있는, 어, 이런 형태로 되고, 인성이 있으면, 어, 지혜롭게 이제 안전 자산으로 계속 돌리는 형태로 가는 거죠. 사람이 계속 이 식신생재로 욕심만 계속 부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게 항상 운이 좋지가 않거든요. 또 항상 나쁘지도 않고 계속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렸다 하기 때문에, 이게 인성이 있으면 올라갔을 때 이제 그만 스톱하고 안전자산으로 돌려, 돌려놓는 거죠. 그리고 다시 이제 운이 좋아지면 또 현금 유통을 막 했다가 또, 어, 인성으로 묶어놨다 이런 식으로 아, 알아서 이걸 좀 잘 살아가게 돼요. 근데 인성이 너무 많아도 이 재성적인 계산 능력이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인성이 너무 많아도 돈을 많이 벌기가 좀 힘들어지겠죠. 맨날 이 생각만, 생각만 죽어라고 전략 구성을 하는데 이 행동 능력을 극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그러니까 적당히 이게 전략을 세우고 실행에 옮겨야 되는데 계속 생각하고 전략만 짜다 보니까 좀 인성이 이제 많으면 게을러져요. 사람이 게을러져요. 그래가지고, 어, 좀 답답합니다. 사람 자체가. 그리고 이게 그 여성분들 같은 경우 특히 이게 인성이 많으면 또 이 관성, 남자한테 이 사랑을 너무 많이 받으려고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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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남자를 힘들게 해요. 그래서 인성이 너무 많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 그래서 인성이 너무 많이 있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 관성이 만약에 이제, 음, 기토일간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음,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갑목이 하나 있어요. 근데 여기에 정화 있고 오화 있고 사화 있고 그리고 기사 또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은 남자가 하나잖아요. 남자가 하나. 남자가 하나인데 이 인성은 남자한테 받아먹는 사랑이니까 이, 이 지금, 어, 이게 하나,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남자 이 하나한테 이 빨대를 네 개를 꽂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자를 쪽 빨아먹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남자가 박살이 나게 돼요. 그래서 이 인성이 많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자기가 너무 사랑을 많이 받으려고 하면 안 되고 이 남자를 잘 지켜줘야 됩니다. 인성 많은, 그러면 남자가 이제 진짜 빨리 죽어버리던가 사업이 팍 망해버리던가 그런 형태로 가거든요. 인성 많으신 분들은 좀 그런 면 좀 많이 참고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물컵에 그 물이라고 치고 관성이, 이 인성은 그 빨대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어, 그래서 인성 너무 많은 사람은 남자가 좀 답답해요. 남자가 좀, 어, 생각을 너무 많이 해요. 너무 진중하지, 무겁고, 그리고 도덕적인 지나친 도덕성을 많이 생각해요. 그러니까 도덕성인데 인성이, 아, 이건 인성 많을 때는 또 다음에, 다음에 할 거라서.
그다음에 도덕성이 너무 많아도 안 좋고 너무 적어도 안 좋고. 그래서 사주에는 다 좋은 게 없는 거예요. 다 좋고 다 나쁜 게 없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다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어, 남자는 인성이 이제 너무 많으면 조금, 어, 역동성을 떨어뜨리니까, 음, 좀 이게 그 혼자 뭔가를 이렇게 사업하고 상업하고 이렇게 나가는 게 좀 힘들어지는 형태로 많이 가고, 어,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 식상을 자꾸 꺾어버리고 이 관성 쪽으로 가다 보니까, 어, 이게 조금 내가 손발을 안 쓰려고 하는 형태로 가버리기 때문에 인성이 많은 형태 같은 경우는 이제 공주병이 되죠. 공주. 공주. 이렇게 되고, 남자 같은 경우도 이 식상재로 조금 활동을 계속하고 내가 부지런해지고 역동성으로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인성으로부터 계속 그런 거 당하니까 옆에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제 왕자, 손발을 안 쓰려고 한다. 내 손발을 쓰지 않고 이 코를 풀려고 한다. 이런 형태로 가는 거죠. 왕자, 왕장이 아니라 왕자. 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 또 이렇게 보면 돼요. 이, 에, 식상이랑 재성은 내 몸으로부터 나오는 거니까, 어, 그런 아웃포트가 되고요. 아웃포트. 그리고 관성이랑 인성은 내 몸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이게 그 인풋가 됩니다. 이거는 뭐 그 몸땡이고, 몸통이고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식상이랑 재성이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뱉어내는 사람들, 뭔가 뱉어내고, 그러니까 이 식상이 내 몸으로 계속 이렇게 뿌리는 거니까 이게 식상이 봉사성도 돼요. 식상이 봉사. 봉사. 그래서 이 식상이 많은 사람들은 복지 분야에도 많아요. 복지. 어, 복지 관련된 직업도 많고, 어, 교육도 많고, 어, 교육도 많고, 어, 요식업 이런 것도 많고, 요식. 그러니까 먹이는 거죠. 계속 내 손발을 활용해서 이렇게 봉사, 봉사랑 연관이 되죠, 다. 그리고 인성은 이제 학업적인 거. 그러니까 인성이 좀 있어야지 이제 교육적으로 가는 거고, 인성이 없다 그러면은 어, 지식이 없는 거니까 요식으로 가버리죠. 요식업. 요식업은 지식이 없어도 되잖아요. 음, 아니면 뭐 상업으로 가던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십성은 응용해가지고 직업 유출을 한다든지, 어, 사람의 성향을 이제 파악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기, 기본적인 거고, 이제 나중에 이제 뭐, 뭐가 많을 경우 특징이랑, 어, 이제 뭐만 있을 경우 특징, 어, 이게 십성 간의 간섭 이런 것도 또 따로 알아볼 거예요.